안녕하세요. 화장품 공부하는 선생님 지한쌤입니다. 예, 여러분 어, 이번 주말에는 제가 활동을 못했죠. 주말에 코로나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코로나 검사를 받게 돼가지고 뭐 그거 말고도 뭐 굉장히 다양한 일들이 코로나 관련해서 난리가 나가지고요. 이 지역 사회에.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어, 힘든 일을, 힘든 주말을 보냈어요. 제대로 쉬지도 못하는 주말, 막 이곳저곳에서 전화가 빗발치고 그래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이번 주말에는 어, 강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대신 긴급하게 굉장히 어, 오늘 어, 화장품법 시행령까지 한번 끝낼 수 있으면 끝내볼게요. 아, 일단 화장품법 제삼십삼 조 음, 화장품 산업의 지원. 여기서부터는 그냥 읽으시면 돼요. 별로 안 중요해요. 그냥 한번 쓱 보시면 됩니다. 너무 당연, 당연한 얘기고 내용이 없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하고 식약처장은 화장품 산업의 진흥을 위한 기반 조성 및 경쟁력 강화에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 이런 목적, 그러니까 이런 어, 의무를 정해놓는 거고요. 그리고 식약처장뿐만 아니라 보건복지부 장관 역시도 화장품 산업과 연관이 되어 있는 그 노력을 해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거 여기서 그냥 짚고 넘어가시고요. 나머지는 한번 그냥 아, 이런 노력들을 해야 되는구나, 어, 그냥 이런 지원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법적인 마련이 되어 있다. 예, 여기서 포인트는 그냥 이겁니다. 보건복지부 장관도 식약처장과 연계해서 어, 이런 화장품 산업의 진흥을 위해서 지원을 해야 된다. 자, 제삼십삼 조의 이는요, 국제협력. 이것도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요. 식약처장은 화장품의 수출 진흥 및 안전과 품질관리 등을 위해서 수입국, 수출국과 협약을 체결하는 등 국제협력에 노력해야 된다. 당연한 얘기. 자, 삼십사 조 권한 등의 위임 위탁. 이게 드디어 이제 이게 나온 거죠. 여태까지 앞에서 이런 건 식약처장이 해야 돼 라고 했던 것들을 거의 대부분을 다 양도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법에 따른 식약처장의 권한은, 즉 식약처장이 회수할 때 뭘 해야 된다. 식약처장이 뭐 식약처장에게 뭘 해야 된다. 뭐야 저기 어, 기능성 화장품 심사나 어, 이런 보고 같은 거를 식약처장이 한다. 뭐 이렇게 써있던 거를 이 조항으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그 권한을 위임하는 거예요. 이 법에 따른 식약처장의 권한은 식약처장이 해야 된다라고 말했던 것들은 그 일부를 대통령령, 즉 시행령, 화장품법 시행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양도를 했다. 뿐만 아니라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또는 특별자치도지사 같은 지방정부에게도 위임을 할, 했다. 어, 그래서 전부 다 위임한 건 아니고요. 일부만 위임했는데요. 뭐는 얘한테 가고 뭐는 얘한테 가는 걸 다 외워야 돼요? 아니요. 여러분 그런 것, 그런 짓은 하지 마세요. 어, 그렇게까지 안 나옵니다. 왜냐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교장이고 교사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어쨌든 같은 학교에서 해야 되는 일 이런 느낌이라 이거는 뭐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양도한 그 권한인가 아니면은 식약처장의 권한인가 고르시오 이런 식으로 안 나옵니다. 왜냐면 결국은 위임을 했든 안 했든 결국 최종 책임은 누구한테 있냐면 식약처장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나오면 그거 문제가 잘못됐다고 쓰면 그건 당연히 수리가 돼가지고 문제 난리 나겠죠. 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문제는 안 나오니까 그냥 몽땅 다 식약처장이 해야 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 대신에 이제 다만 지방에서 해결해야 될 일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위해 화장품 회수에 대한 보고 계획을 누구에게 알려야 되겠어요? 식약처장에게 알려야 된다고 어, 법으로 나와 있지만 당연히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내야 될 거예요. 당연히. 왜냐면 식약처장이 전국에 있는 모든 어, 그런 막 난리난 위해 화장품 그런 계획을 이렇게 수거할 수는 없어요. 예, 그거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에서 쪼개가지고 각 지방의 소재지에 있는 것들은 지방 너네들이 알아서 처리해라, 이렇게 권한을 이제 위임을 한 거죠. 이런 것까지 뭐 얘는 식약처장이 한다, 얘는 지방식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냥 상식선으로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이 항 식약처장은 이 법에 따른 화장품에 관한 업무의 일부를 시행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제십칠 조에 따른 단체 또는 어, 화장품 관련 기관, 바, 법인 단체에 위탁할 수 있다. 이것도 뭐 당연한 얘기겠죠? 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니까 뭐 그냥 읽고 넘어가시고요. 예를 들면 어, 천연 화장품 인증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천연 화장품 인증은 인증 위탁 기관이 이제 그 인증 기구, 기관으로서 이렇게 허가만 맡으면 어, 승인을 받으면 그러면 그런 기관에게 그런 천연 화장품 인증 어, 업무를 위탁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 항은. 자, 그리고 제삼십육 조는 벌칙인데요. 이 부분부터는 너무 길어져 가지고 이건 그 다음부터 할게요. 아, 최초로 오 분 안에 끝난 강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업 많, 수고 많으셨습니다.